그래서 제가 오늘은 계속해서 버클리 대학 경시대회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이게 마지막 final 문제인데 이게 제가 풀어보니까 심지어 그 대학생, 대학생 형아들보다 더 빨리 풀었어요. 자, 제가 일 초 풀인데, 예, 암산으로 일 초만큼 그만큼 빨리 풀 수 있다는 뜻이에요. 사실 일 초는 농담이고 한 십오 초 만에 제가 이 문제를 풀었어요. 그런데 설명하려면 훨씬 더 오래 걸려요. 기초공식 적어야 되고, 그래프, 그래프 적어야 되고, 뭐 많은 게, 뭐 많은 게 포함되다 보니까 저는 그냥 암산을 했는데, 설명을 하면 이제 사 분? 삼 분 정도 걸리겠죠? 그래서 제가 이걸 일단 그래도 기초공식부터 알고 갈 거예요. 제가 이건 미리 써놨는데 약간 P자같이 생겼지만 이게 여기에 이렇게 닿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n 플러스 일 영부터 무한대까지 일 마이너스 x승 x의 n승 dx는 n factorial. 자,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엘엔엑스를 t로 치환하는데 일단 저는 미분부터 할게요. dx는 이티승 dt. 자, 이게 t승을 일단 넣어주면 되겠고, 구간을 바꿀 거예요. 이제 일단 그래프를 먼저 그리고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예, y축, x축. 자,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y는 엘엔엑스 그래프를 그려볼 거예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일. 그리고 만약 x가 아니, 맞나? x가 영보다 크게, 아주 조금 크게 간다면 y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러면 이제 x가 영으로 가면 x가 영, x가 영 플러스로 가면 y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누가 다 아는 사실인데 이게 여기 x가 일이면 여기에 <coughs> x가 일이면 여기 y는 영. 여기 똑같은 여기 가로 부분에서는 똑같은 지점이죠. 그래서 x가 x가 일로 갈 때 그러면 y는 영이 되는 거죠. 그러고 보니까 여기만 화살표를 안 썼네. 자, 어쨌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제 y를 t로 바꿔서 이용했죠. 그래서 x가 영보다 크게 갈 때 t는 t는 그래서 뭐냐 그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죠. 그래서 x가 일로 갈 때 t는 영이 되겠죠. t는 영으로 가겠죠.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진짜 그 구간을 바꿔줄 거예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의 t승도 있다고 했죠. 이의 t승이고 t의 이천이십 승. 딱 제가 연, 예, 어, 언제 연습하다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네, 감만수 같다고 이걸 생각을 했는데, 자, 그래서 이 t를 마이너스 x로 치환할 거예요. 그래서 dt는 마이너스 dx가 되고, 그래서 dx는 마이너스 dt가 되죠. dx는 이거 써줄까? 어쨌든 그래서 일단 t가 영으로 갈 때 x가 영으로 가겠죠? 그다음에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x가 무한대로 가겠죠? 그래서 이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영까지, 무한대부터 영까지 이게 마이너스도 이의 x승, x 이천이십 승 dx, 그 다음에 영부터 무한대까지 예 마이너스 x승 x 이천이십 승 이렇게 dx가 됩니다. 그런데 이게 또 이게 n factorial이 되니까, <clears throat> 이게 factorial 함수니까, 감마함수? 그러니까 n factorial이 됩니다. 네, n이 백이십일 때, 그래서 이건 이천이십 factorial이 됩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고 신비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안녕.